주제는 하나님 나라, 천국, 하늘나라 이런 동일한 말인지 다른 말인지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인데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참고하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말은 미국말로 Kingdom of God 그렇게 얘기하죠. Kingdom of God. 순서지 보시면은 그 안쪽에 적혀 있는데 글자 그대로 하나님이 소유하신 나라, 등기가 누구한테 있다고요? 하나님 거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임금이신, 통치하시는 나라. 그래서 우리가 흔히 성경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 이런 말을 하죠. 하나님 나라 백성, 그것은 바로 하늘나라 천국이라고도 말하고 또 영적으로는 하나님이 계신 영원 무궁 세계를 가르치는 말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냐 설명을 했어요. 자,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당 저 피안의 세계, 그렇게 무슨 은하계 밖에 올라가 봤더니 하나님 나라가 없더라. 뭐 우주선 타고 갔더니 하나님 나라가 없더라. 이런 말도 하는데요. 과연 어디가 하나님 나라일까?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고 성경에 있는 거 봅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다고요? 다만 성령 안에서 의와 화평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다만 성령 안에서 의와 화평과 희락이라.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천당 갔다, 돌아갔다, 하늘나라 갔다, 하늘에 가서 별이 됐다, 죽으셨다, 뭐 천국에 들어갔다 이런 말을 하는데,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 무슨 이렇게 미국이나 중국처럼 땅이 정해져 있는 그 어디에 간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다만 성령 안에서 의와 화평과 희락이라.
성령
내 마음에 누구만한 죄라도 있으면 의가 아닙니다. 죄책감이나 죄가 청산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나는 걸 두려워해요. 그래서 죽음 앞에 벌벌 떨어요.
그 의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 동물도 죽음 앞에서 무서워합니다. 소가 푸줏간 앞에 들어가는데요. 그 이제 글로 끌려 들어가면 바로 이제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런데 그 앞에서 소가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아는가 봐요. 그 눈물을 뚝뚝 떨어뜨려요. 그런 걸 봤어요. 시골에서 소를 잡으려고 그러는데 아, 앞에서 잡고 뒤에서 잡고 망치로다가 머리를 때리는데 소가 무슨 비명을 지르고 쓰러져 죽잖아요. 근데 끌려가는데 눈물이 나요. 막 안 끌려가려고 그러고. 사람은 동물도 그러는데 사람은 뭐 대단하죠. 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두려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눈곱만한 죄도 용납하지 않는 완전 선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의에 대해서는 누가 인정해야 된다? 하나님이 인정해야 된다. 성령 하나님. 사람들은 뭐 시침뚝대고 있으면 모르지 뭐. 그죠? 아무도 안 보면 뭐 내가 뭔 일을 하고 다니는지 알 게 뭐야. 근데 하나님은 중심을 살피기 때문에 사람은 의인이라고 하지만 내 영혼이 벌써 하나님을 의식하는 순간 두려움이 오고 공포가 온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의를 위해서 방법이 딱 하나 있는데요. 의라고 하는 말은 양이라고 하는 그 한자어 밑에 나 아자를 썼거든요. 그게 의죠? 그러니까 내가 양을 머리에다 뒤집어 쓰고 있어야 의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괜찮아 하면 태산 같은 죄를 지어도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고, 하나님이 안 돼 하면 눈곱만한 죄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양의 가죽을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내 대신 예수님이 죽으시니까 성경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누구의 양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아마 이 한자를 개발한 우리 선조들이 하나님의 그 마음, 이 정신을 알았던 것 같아요. 대신 죽는 거. 둘째, 화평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피스죠? 평화. 뒤집으면 화평이고 이렇게 말하면 평화고 화평인데, conciliation, reconciliation. 서로 이렇게 교통하는 그런 사귐이 있는 평화를 reconciliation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나 사이에 전화를 걸면 기쁘게 받아줘야 돼요. 왜 그랬어? 그죠? 그런 친구 있을까 없을까? 아, 없으니 얼마나 행복해. 내 방문해서 문을 두드리는데 찾아주지도 않고 1년 내내 나한테 관심도 없고 내가 전화 걸어도 피하고 그런 사람이면 친한 사이일까 아닐까? 아니겠지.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이래야 됩니다. 누구하고 그래라고요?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저 사람하고 친하는데 돈을 꼬야 되니까 친해야지, 참아야지. 진급을 해야 되니까 대들지 말아야지, 참아야지. 이런 어떤 목적이 있으면 그거는 장사하는 거죠. 그렇죠? 물건을 사고 파는 거하고 다를 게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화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와 평화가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평화가 있어야 돼요. 좀 나는 쓸쓸해 보이는데 얘도 춥게 입은 것 같고,
한숨, 한숨 뱉던데.
어디 좀 따뜻한 바람 좀 나오게 할 수 없을까요? 여름인 것 같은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당 어디 뭐 몇 평이냐, 아파트가 몇 평이냐, 그건 다 괜한 소설 같은 얘기들이고요. 아무도 몰라요. 가본 사람이 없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어디 뭐 이렇게 보지 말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의가 있고 화평이 이루어져야 하고, 그다음에 뭐라고요?
희락.
희락이다. 한번 옆에 얼굴 좀 보세요. 기쁨이 있으면 믿어도 되고, 기쁜 얼굴이 아니면 다 같이 합시다. 수상하다. 천당에서 못 만날지 몰라.
이게 뭐야지?
그래서 하나님하고 해결된 사람은 기뻐요. 믿습니까?
아멘.
이거 기쁨이 없으면 예수 좀 전창에 믿은 거예요. 그 사람은 죽을 때 눈 허옇게 뒤집어 까고 똥 싸고 야단나요. 난 그런 사람만, 죽는 사람 봤어요. 목사가 되다 보니까 임종도 지키고 장례도 치르고 그러잖아요. 장례 치루어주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왜? 천당 가서 만날 거라는 믿음이 안 생겨. 아, 이렇게 믿어도 천당 가면 난 괜히 목사하지. 그런 생각 들어요. 개떡같이 믿어도 하나님이 탁 또 데려가면 또 누가 뭐래 시비 걸 거 없지. 누구 나라니까?
하나님.
하나님 나라니까. 우리 집이면 내 문 안 열어줘. 나는 속이 좀 밴댕이 속이라. 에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이 송가들이 옥리에다가 말이지. 송가를 좀 아십니까?
송씨 맞아요.
아십니까?
송씨하고
아이, 그러셨다며. 그 송씨 흉을 좀 보시는 거 내 용서할게 그러면. 아이, 또 뭐 송가 목사님하고 살아. 아이고 참.
의외로 송씨들이 많아요.
송씨들이
희한하게 많아요.
아마 그 저 출세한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거기다 이제 이렇게 양자도 드리고 뭐 해서 그냥 가문을 펼치고 그러는데, 숙종대왕 때 왜 그 사약을 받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참 이상해요. 중국 황제가 죽었는데 우리 조선의 왕이 상복을 입었어요. 우리나라는.
네.
그거 아시죠? 그게 무슨 독립국이야.
네.
그리고 아이고 참.
독립국 아니에요.
역사를 공부하면 이야, 이 뭐 속이 뒤집히는데 가만 생각해보면 내 송가가 또 중국에서 왔다. 그게 또 할아버지 욕하는 거지, 그죠?
아, 그건 상관없죠.
상관없나요?
선택한 거 아니죠.
그러니까
송나라는 훌륭한 좋은 나라였어요.
정치가들도 많이 나오는데 서로 자기 파당을 짓고 뭐 이래가지고요.
지금 우리는 선생님이 했다는 대로 하는데 안 나와.
중국 황제 죽고 우리 황제 뭐 왕비가 돌아갔는데 정실 부인이 아니니까 첩이니까 3년 상도 아니고 1년 상도 아니고 6개월만 상복 입으면 된다.
그 적어서 줘요.
이런 싸움을 하다가 사약을 받은 거 아니에요? 송시열 할아버지가.
네.
아이고 참. 왕이 뭐 하라면 하지 뭐 또 대들어가지고 그냥 사약 받는데 혼자 돌아간 게 아니라 삼족을 멸해서 삼족을. 그러니까 처가, 친가, 외가. 아니 이미애 권사님 뭐 뭔 일 있어요? 또 뭐 시집간 사람처럼 하고 왔어?
그러게. 헤어스타일 너무 시겠어.
아이
끼를 잡아서.
그래.
잡아서.
내 좀 웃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지금.
예, 예.
에? 뭐가 예수 믿으면 뭐가 있어야 된다? 희락이라 그랬어요. 하늘나라 간다고 2분 맨날 얘기해. 그리고 근데 믿습니다. 근데 나는 부족합니다. 근데 뭐 가만히 보면 좀 정의가 있어야 돼. 마음에 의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괜찮아. 이거 인정 못 받으면 마음이 불안해.
저거 다시 확인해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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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오늘 죽으면 나 천당 갈 수 있을까? 그러면 평생 <laughs> 교회 다닌 거 허탕이라 이 말이지.
이거
그러니까 내 마음에 의가 있고 평화가 있어요.
그리고 나 마지막에 나가는
원자탄이 떨어져도 괜찮아. 아이고 비행기가 떨어지면 천당 가서 먼저 간 영감님 만나고, 비행기가 미국에 무사히 떨어지면 시집간 딸 만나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요. 그 어머니가 비행기 그 영화 드라마를 보는데 비행기가 <laughs> 200m 쭉 떨어지면서 그 비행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우성이잖아요. 죽는다고 소리 지르는데 태평인 할머니가 있어요. 아니 할머니 하나도 안 무서워요. 했더니 뭐가 무서워? 죽으면 먼저 간 영감 만나고 무사히 미국에 가면 시집간 딸 만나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다 같이 합시다. 비 오면
비 오면 우산 팔고 해 뜨면 나막신 팔고.
우산 팔고, 해 뜨면 나막신 팔고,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교회 다니면서 이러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기분 나쁘고 교회 가서 행복하지 않으면 요 세 가지가 진단이야. 하나님 나라에서 만날 사람인지 못 만날 사람인지. 알았죠? 그러면은 그 저 중국 그 코로나 걸린 사람은 슬슬 피하듯이 거리를 둬야 돼요.
전염이 돼버려. 불평하고 욕하고 싸움하고 나쁜 말하면, 나는 군대에서는 욕하는 소리 실컷 듣다 보니까 내가 뭐였는데? 군목인데 목사인데 그런 욕을 배울 기회가 거의 없거든요. 주일학교부터 교회에서 이렇게 자라가 신학교 가서 대학원 나오고 선생하다 목사가 되고 이랬으니 내가 바깥에 가서 뭐 시끄럽게 해본 일이 없어. 근데 욕이란 욕은 어디서 다 배웠다고? 군대 가서 다 배웠어. 나도 욕하려고 그러면 배운 거 마음대로 써. 나한테 잘 보여요. 목사님이 삐뚤어져가지고 그냥 쌍욕 나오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다 뒤집어질 거야. 야, 평생 예수 믿었는데 저 모양이냐. 그런데 요거 성령 안에서 교회 열심히 다니면 하나님 봐줄 거 아니에요? 뭐가 있어요? 의가 있어요. 나는 요 모양 요 꼴이지만 요 위에 뭘 뒤집어 썼다? 양의 머리를 뒤집어 썼어요. 내가 양을 이고 다니는 거, 그게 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이제 한 10분 남았으니까 조금 더 빨리 가볼게요. 누가복음. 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해요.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죽어서 천당 갑시다 하는 말만 가지고 교회 다니는 게 아니다 그거죠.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정해놓은 영원 무궁 세계에 우리 모두가 들어가서 천사처럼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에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마음껏 수채화로 그리든 뭐 꿈으로 그리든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 나 수정같이 맑은 집이 있다는데 거기도 좀 보여주세요. 어떤 사람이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그러잖아요. 근데 짜투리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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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요. 미국에 수십 년 살다 온 사람도 미국 다 아는 줄 알아요? 자기 사는 동네밖에 몰라요. 아는 거는 한국 사람이 더 잘 알아. 목사님, 맨하탄에 여기 뒷골목에 여기 이렇게 갑시다. 난 어딘지도 몰라. 저 먼데 가보면 세계적인 그 명장이 하는 뭐 짜장면 집이 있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야, 공부한 사람이 더 많이 알아요. 그리고 여행 가이드가 더 많이 알아요. 그 동네 자기가 만난 사람 그 부분밖에 몰라. 천당을 갔다 온 사람이 있다 해도 천당을 제대로 설명 못해. 그죠? 분명히 어떻게 생겼는지 알기 위해서 꼭 갑시다.
아멘.
알았죠?
아멘.
아니, 앞에 사람은 가고 나만 처지면 뭐해 이거.
꼭 봐요. 누가 떨어지게 생겼나. 그 교회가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끼리 친해지는 게, 아유, 내 맘에는 안 들지만 누가 붙잡아 주니까 하나님이 아, 저 사람 좀 붙잡아 줘라. 그러니까 물에 빠져 죽게 내버려 두지 왜 붙잡아요? 하나님이 아이 그러지 말고 좀 붙잡아. 그러면 그래서 친구가 되고 다 같이 합시다. 친구 따라 어딜 가요?
친구 따라. 천국.
아이, 천당 가자는 얘기하는데 딴 소리들 하시네. 오케이. 친구 따라 강남 가는데 친구 좀 데리고 와 너도. 이거 좀 목사님 불쌍하지도 않냐 이게. 자, 하나님 나라는 여기 좋아 저기 좋아 하는 거가 아니라 이 교회 가야 천당 가고 저 교회 가면 안 되고 뭐 이렇게 말하는 이단들도 있잖아요. 상식 밖의 얘기를 요구하고 권하고 하면 의심해요. 의심. 그게 마땅해요. 그래서 성경에 진짜 맞는 얘기인가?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전부가 아니다. 우리 주일날마다 꼭 점심 먹죠. 그 이유는 이 동네 식당이 없기 때문이다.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하나의 도구로에다 집중하다가 본질을 놓치지 말자. 그 말씀이에요.
아멘.
자, 그러면 천국이야. 이번엔 천국. 본격적으로 Kingdom of Heaven. 하늘나라는 Heavenly Kingdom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늘나라, 천국 뭐 같은 말이에요. Kingdom of God, Heavenly Kingdom. 하늘스러운 왕국, 하늘적인 왕국, 하늘의 왕국. 이제 이렇게 번역하는 게 Heavenly Kingdom이에요. 하늘 닮은 킹덤. 이 말은 영원히 하늘 끝이 여기인지 저기인지도 모르겠고 그 천국. 근데 이거 한글이 틀렸네. 마태복음 애가 아니라 애죠. 애, 어이. 마태복음에만 천국이란 단어가 있어요. 성경 전체에 없어. 요게만 있어요. 성경 공부해야 되겠죠. 왜 이렇게 썼을까는 또 의심이 생기잖아요. 지상에 건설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왕으로 직접 통치하는 나라 왜 적었을까? 유대인에게, 바리새인에게, 구약 성경이 전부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 마태가 기록한 것이에요. 자, 뭐라고 했어요? 천국 나오죠? 어떤 사람이 들어가요? 회개.
회개.
요게 헬라말로 메타노이아라고 그래요. 그리스어로. 성경의 신약성경 원어가 메타노이아라는 말은 방향을 바꾼다 그런 뜻이에요. 동으로 가던 사람이 돌아서서 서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 비나이다 하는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이 됐다 그거지.
나는 김 씨하고 결혼해서 살다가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헤어지고 이 씨하고 결혼했어요. 근데 김 씨를 잊을 수가 없어. 그래서 오늘은 김 씨하고 살고 내일은 이 씨하고 살고. 이거 행복하겠어요? 예수 믿으면서 그렇게 살면 개뿔 안 붙다는 얘기 뭐. 아, 그런 사람 천재라니까.
그래서 세상.
네, 세상에. 그래서 우리는 아예 하나님 선택했으면 진짜 욕하고 미워할 거 뭐 있어. 이혼했어도 옛날 같이 살던 남편이면 그저 아유 그냥 좋은데 내가 부족했어요. 그러면 누가 뭐라 그래, 그죠? 그냥 뭐 좋은 날 있으면 같이 합치죠. 아이고 어떻게 합쳐, 이쪽 가고 다 이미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아유 결혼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하고 키르케고르가 그러더라고요. 이래 저래 후회할 거면 결혼해보고 후회하라고. 누구 붙들라고 하는 말 같긴 한데. <laughs> 근데 죽은 다음에 천당이 있어요 없어요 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천국이 있어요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해요. 마태복음에만 있으면 그 뭐 별로 중요한 거 아닌 모양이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는 창세기서부터가 아니라 영원 무궁세계 천지만물 창조되기 이전에 창세기 1장 1절 이전에 셀 수 없는 무한시대에 벌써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이 왕이셨고 하나님이 빛으로 이 세상을 이렇게 비치게 하시고 산과 바다와 만물, 동물, 식물을 다 지으시고 영원 세계 심판 이후에 영원으로 돌아가는 세계를 하나님이 다 연결해 주시는데 그 영원 무궁 세계에 우리가 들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럼 이 땅에 왜 태어나게 하셨을까? 여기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을 좀 많이 하고 오너라 하고 보낸 거예요.
아멘.
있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내가 기분 좋은 거 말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선을 많이 행하시고 또 참기도 많이 참고 그러면 누가 칭찬할게? 하나님이 잘했다 그러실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오면 하늘나라 오면 임무를 잘 마치고 온 군인에게 계급을 올려주듯이 상을 주듯이 훈장을 달아주듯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인정받고 상받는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기 받는 거. 그러니까 천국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어서 가는 주님이 계신 낙원을 말한다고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구약에 예언된 왕이 직접 다스리는 실제적인 지상의 메시아 왕국이라는 개념입니다. 마태복음에 바실레이아라고 그랬어요. 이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왕국이라고 하는 건 Kingdom of God이라는 하나님 나라는 그 개념 자체가 이렇다.
자, 그러면 또 말씀 읽어봅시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여기에서 이 천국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heavenly kingdom이에요. 하늘나라. 네, heavenly kingdom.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지상 천국인 줄 알았더니 뭐예요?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서 천국에 들어가니까 악이 소멸된 나라가 천국이구나. 거기에 영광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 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네 가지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요구하시는 상황인데 성경 구절을 많이 적었는데 이제 관두고 다음에 하고 주보에 있는 걸로 요약을 해서 보겠습니다. 첫째, 요한복음 3장 3절 뭐라고 돼 있죠? 사람이 들어가려면 거듭나야 하리라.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Born again. 파스칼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여명이 있다 그랬어요. 인생이 여명. 그게 뭐냐면은 철이 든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고 하는 그것이 거듭나는 겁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14장 19절 오늘 설교 말씀의 핵심 주제인데요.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뭘 해야 된다?
환란.
환난이 있다. 환난이 있다. 왜 그럴까요? 이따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는 마태복음 5장 48절에 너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Christian perfection이라고 그랬어요. 먼저 믿은 사람이 왜 욕먹을까요? 수십 년 예수 믿은 사람이 왜 무시당하고 사람들한테 입에 오르내릴까요? 목사님이 왜 세상 사람들한테 언론들한테 욕을 먹을까요? 자기들보다 의롭지 못하고 실수가 막 드러나게 되면 비판하고 조롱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 수준으로 완전해라. 퍼펙트. 이게 가능합니까? 인간이?
불가능.
안 되잖아요. 근데 요한 웨슬리 목사님 뭐라 하냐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안 될 게 뭐 있어?
예.
그러면 아니 인간 편에서는 영 안 되는 거고 하나님 편에서는 다 되는 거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완전히 성화가 돼서 하나님 나라 간다. 오케이? 그것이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설교에서 가르쳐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목사님, 성화, 성화.
성화, holiness, holiness 성화를 하고 신학적으로는 sanctification, 라틴어 어근에서 좀 어려운 단어죠.
네.
잘 안 쓰는 말이에요. sanctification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약에서는 레위기에 이렇게 썼어요. 내가 거룩하니까 너도 거룩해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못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 선인데 내가 죄가 눈곱만큼이나 있어 하나님이 싫어하면 큰일이니까 내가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데 예수 믿으면서도 그 마음이 생기는 거는 효자일수록 내가 잘 효도를 했어도 혹시 부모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어디 불편한 데 없으실까 하고 노심초사하는 마음 생기잖아요. 연애해 보셨죠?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른다고 그래요. 어떻게 하면 마음을 얻을까 하고 노심초사해 본 적이 있어요? 그때 마음 조사. 그리스도인이 그래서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로 그런 노심초사하는 양심이 예민해진다고 할까? 정성을 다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다고 믿으시면 되겠어요. 자, 하나님 나라 백성에 대한 말씀도 쭉 적었고 여기 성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아까 쭉 적어둔 건데 다 읽지 않았어요. 한번 기도하실 때 또 성경 한번 찾아보시고 오늘 생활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